삘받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보자. 아, 여기는 뭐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공부에 박차를 가려면 가열차게 앞으로 내딘다면 분명히 여기 그냥 어 여러분들 브레이크 발목을 잡을 겁니다. 어, 요걸 헤쳐나가야 되는데, 자, 어차피 자, 기본 개념을 시작하자. 주어 동사 나와 있고 주어 동사 나와 있고 두 문장이에요. 아, 다시 말하면 A라는 문장과 B라는 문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라는 문장과 B라는 문장이 나와 있는데 얘네들을 정복하는 방법은 어떤 거라고 했습니까? 대명사 언능 찾아라. 대명사 언능 찾았다. it다. 근데 아, 선생님 이거 목적격 아니에요? 목적격. 오씨. 맞아. 목적격이니까. 그리고 얘가 받는 게 뭘까요? 얘가 받는 게 그 산은 에베레스트 산이다. 근데 어 내가 볼 때는 여기다가 집어넣는다고 칩시다. 어디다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지금 어, 어떤 그 문장의 자연스러움을 위해서는 어, 결국 이 꼭대기가 눈으로 덮여 있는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다. 요걸 나타내기 위해서 한 거니까 요걸 선행사로 집어넣자. 그럼 얘를 선행사로 간주했다는 얘기는 관계대명사절은 반대절은 어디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반대절은. 왜 그렇다고? 선행사 뒤에 써야 돼. 관계대명사절은 선행사 뒤에 온다라는 사실이야. 그럼 요게 졸로 들어간다는 사실은 잡아봐. 사물이지요? 선행사 사물이고 얘는 지금 which짜리죠. 전치사 of 이렇게 나왔으니까. 맞지? 어, 그래서 요걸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The, 자, the mountain 산이에요. 산. 어, 산이 여기 들어가야죠. 여기. 관계대명사의 범위는 동사 가지고 그 다음 동사 앞까지, 두 번째 동사 앞까지라고 했으니까 이걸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 두 문장을 영역실 때 작용하는 게 바로 얘잖아요. which. 근데 which가 어떻게 나가야 되냐면 the top of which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자, 그치? 어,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is uh, covered uh, with snow. 자, 이렇게 끊어야 돼. 왜? 그 다음에 뭐 나오니까? is 나오고 Mount Everest 나오니까. 이라. 에베레스트 나오잖아요. 그치? 두 번째 동사까지 묶어줬잖아요. 자, 분석 들어갑니다. 분석 들어갑니다. 잘 보세요. 빨간색. 자, 뭐가 나왔냐면 the 명사 바로 뭐가 나왔어요? of which가 나온 거야. the 명사 of which 우리가 원하던 거 소유격 관계대명사 형태. 요거를 똑같이 쓰고 the mountain 쓰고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잘 봐. 이렇게 해도 돼요. 요거 바꾸는 방법 지금부터 어떻게 쓸 수 있다고요? 그렇지. 이렇게 써도 돼요. of which.
Top이라고 상관없어요. 이렇게. 어차피 주어가 is의 주어가 top이니까 그 꼭대기는 얘는 선행사 여기 있었잖아요. Mountain. 그 산의 꼭대기는 덮여 있어요. Covered with snow, 눈으로 이렇게 되고 나머지 is blah blah 똑같아요. 이것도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방법 가르쳐줬죠. 자, 뭐야? The 명사 of which는 whose 명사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 The mountain 그 다음에 이 자체를 뭘로 바꿔주면 됩니까? 더 봐야 이거 봐. Of which the 명사 어떻게 바꿔줄 수 있다 그랬어? Whose 플러스 명사로 바꿔줄 수 있다 그랬어. 바로 whose 명사니까 whose 명사 어디 있니? Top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그 산의 어, 정상이 이렇게요. 덮여져 있는 뭘로? With snow, 눈으로 됐잖아요. 그럼 관계대명사절 범위도 관계대명사부터 어디까지? 두 번째 동사 앞까지. 이게 두 번째 동사잖아요. 요 동사, 요 동사. 그쵸? 그리고 에버레스트. 되니? 그럼 우리가 원하는 공식 적용이 바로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Whose 플러스 명사. Of which the 명사, the 명사 of which. 됐잖아. 요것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검증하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어려울 거 없어. 그 다음에 해석 자연스럽지? 해석. 그 산은 근데 그 산의 꼭대기가 뭔데 눈으로 덮여져 있는데 그게 바로 에베레스트 산이야. 이런 식으로 끌어나오면 되잖아. 그지? 어, 우리 두뇌에 어, 자연스럽게 전개하는 과정도 되게 물 흐르듯이 할 수 있어. 이렇게 삘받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일단. 응?